마지막 파트죠. 이제 통계 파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초등학교 때 했던 거랑 거의 내용이 유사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줄기와 잎 그림, 이거 이제 초등학교 때도 해봤던 거죠, 우리가. 자, 그래서 여기서 변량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변량이라는 건 뭐냐면 점수, 무게, 길이 같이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낸 거. 그 다음에 줄기와 잎 그림은 자료의 값을 어, 큰 자리 숫자와 작은 자리 숫자로 구분하여 세로선의 왼쪽에는 큰 자리 숫자, 오른쪽에는 작은 자리 숫자를 넣어 놓은 그림. 뭐 이제 이런데, 그래서 이제 줄기는 세로선의 왼쪽에 있고 잎은 오른쪽에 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제 변량이 있다라고 치자. 어떤 자료의 값인 거죠. 십오, 이십사, 삼십삼, 뭐 이십구, 뭐 삼십일, 십오, 십사, 이십칠, 이십. 그럼 여기 십의 자리 숫자들은 일, 이, 그러니까 일, 이, 삼까지 있죠. 일, 이, 삼. 그래서 십의 자리 숫자는 일, 이, 삼까지 있고, 그 다음에 일의 자리 숫자는 뭐 다양하죠. 그래서 이제 이 줄기에는 십의 자리 숫자를 써놓는 거고, 잎에는 일의 자리 숫자를 써놓는 거지. 음. 그래서 어, 십, 십으로 시작하는 게 십오, 십사가 있네요. 십사. 그럼 여기 사 이렇게 써놓고, 십오가 두 개 있죠. 그럼 오를 두 번 써놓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줄기와 잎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런 건 십사를 의미하고, 십오, 십오, 이십, 이십사, 이십칠, 이십구, 삼십일, 삼십삼 이렇게. 어, 그래서 자료를 이렇게 쭉 나열하는 방식이 아니라 줄기와 잎으로 나타낸다라는 거. 뭐 우리가 초등학교 때도 많이 해봤던 거죠. 음, 그래서 어려운 내용은 없다. 아, 뭐 어떤 연극 동호회 회원들의 나이래요. 나이, 나이. 그러니까 이 변량이 지금 나이인 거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줄기와 잎인데, 그러니까 뭐 이는 이십이 세다 이렇게 잡아주는, 그러니까 이십이 세, 이십이 세, 이십삼 세, 이십오 세, 이십육 세, 이십칠 세, 이십팔 세 이렇게. 그래서 줄기는 변량의 십의 자리 숫자고, 그 다음에 잎은 변량의 일의 자리 숫자다. 줄기는 뭐 이, 삼, 사, 오다. 뭐 <laughs> 너무 쉽네요. 여기 한번 채워놔봐라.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음, 민정이네 반 학생이 통학시간이래. 통학시간. 통학시간인데 삼십이 분 이렇게 다니는 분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줄기와 잎으로 나타내봐라. 그러면 십의 자리로 시작하는 거는 뭐 십 이렇게 체크해보자. 십팔, 십육 뭐 이 정도죠. 그러니까 순서대로 해야지. 그러니까 십육, 십육, 십칠 이렇게 지우면서 하세요. 십팔이 두 개, 이렇게 십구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 또 이제, 어, 이십으로 시작하는 거. 이제 이런 식으로 채우는 거야. 뭐 간단하죠. 뭐 <laughs> 너무 뭐 할 게 없어요. <laughs> 여러분이 한번 해봐라.
음, 뭐 다 같은 내용들이고, 어, 어, 그 다음에 윗몸 일으키기인데 입이 가장 많은 줄기는 뭐냐? 입이 가장 많이 줄기, 입이 가장 많은 게 여기잖아. 거기에 해당되는 줄기는 삼이다. 기록이 가장 좋은 학생의 기록은 오십일 회다. 뭐 요렇게. 기록이 이십 회 미만인 학생은 이십 회 미만이면 이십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십 회 미만인 건 여기를 의미하는 거죠. 여기를. 그러니까 십사, 십육, 십칠. 어, 세 명이다. 세 명. 어, 뭐 이런 거고, 뭐 학생 수 구하면 되고. <laughs> 굉장히 내용이 심플하네요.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봐라. 음. 무게, 이게 뭐 자두인가봐. 자두, 자두의 무게인데, 자두의 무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두의 무게를 조사한 거다. 어, 그래서 가장 가벼운 자두의 무게는 뭐 오십칠인 거죠. 오십칠, 뭐 단위는 이제 그램 정도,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해라. 뭐 별건 없죠. 뭐 굉장히 심플해요. 이게 초등학교 거랑 내용이 워낙 똑같아서 뭐 별로 내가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그래도 좀 봐야죠. 도수분포표는 초등학교 때 하나? 잘 모르겠네. 자, 도수분포표부터 중요한데 여기서부터 이제 실제 약간 중학교 스타일인 거죠. 자, 계급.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을 계급이라고 하고, 계급의 크기는 그 구간의 너비. 어, 그래서 계급의 양끝의 차다. 계급값은 이 계급을 대표하는 값의, 어, 중앙의 값이다 라는 거. 그래서 계급값은 양끝값의 합을 이로 나눈 거다. 도수는 그 계급에 해당되는 자료의 수다. 그리고 도수분포표는, 그러니까 도수분포표라는 거는 어떤 자료를 그 뭐라고 할까, 어, 개수? 개수로 이렇게 나눈 거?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자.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중학교 스타일인데, 아, 도수분포표를 나타낸 것이다. 그러니까 뭐 점, 횟수, 이게 횟수래요, 횟수. 뭐 사십삼 회 어떤 뭐 줄넘기나 뭐 그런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줄넘기를 뭐 사십삼 회, 삼십팔 회, 육십팔 회, 뭐 삼십일 회, 오십삼 회, 뭐 사십오 이렇게 했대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여섯 개의 자, 이 변량이 있는 거죠. 지금 열여섯 개의, 어, 변량이 있다. 변량이라는 건 어떤 자료의 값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거를 일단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나누는 거죠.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는 걸 계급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삼십 이상 사십 미만, 사십 이상 오십 미만, 오십 이상 육십 미만. 그러니까 이거를 십 단위로 나눠도 되고 오 단위로 나눠도 되고, 여기 십 단위로 나눠준 거지. 그러면 삼십 이상 사십 미만은 몇 명이냐 이거죠. 삼십 이상 사십 미만, 삼십 이상 사십 미만. 보자. 사십 미만이면 사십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삼십 대를 찾아야 되겠지. 어, 더 없죠. 그러면 그러니까 삼십 이상 사십 미만은 두 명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끝난 거지. 그 다음에 사십 이상 오십 미만, 사십 이상 오십 미만, 이렇게 사십 이상이니까 사십 도 들어가죠. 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사십 이상 오십 미만. 어, 그죠. 뭐 더 없는 것 같은데? 어, 여섯 명이나 되네. 어, 어, 여기 있네. 어, 어, 여기도 있네. <laughs> 맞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여섯 개. 요렇게. 요런 식으로 어떤 변량을 이렇게 좀, 뭐, 어떤 단위로, 어떤 단위로 이렇게 나눠 놓는 거를 도수분포표라고요. 이렇게 도수분포표. 이제 이런 거다. 그래서 이게 계급의 크기가 지금 삼십 이상 사십 미만이면 계급의 크기는 십이라고 하는 거. 이게 십 단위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리고 이거의 이 계급에 해당되는 계급값은 삼십과 사십의 가운데, 그러니까 삼십과 사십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뭐 계급값은 뭐 삼십오, 계급값은 삼십오, 여기 계급값은 사십오, 그냥 계급값은 오십오, 여기 계급값은 육십오. 뭐 중앙값인데 여기 양끝값을 더하고 이로 나누면 된다. 뭐 요런 거, 요런 거. 아, 한번 해볼게요. 다음을 설명하는 것으로 알맞은 것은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을 계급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계급. 뭐 십 점부터 이십 점, 이십 점부터 삼십 점, 뭐 요런 거. 그 다음에 계급을 대표하는 값으로 계급의 양끝값의 중앙값을 뭐라고 하냐면 계급값이라고 한다라는 거. 계급값. 그러니까 어떤 계급이 만약에 뭐 육십 이상 칠십 미만, 그러면 이 계급의 계급값은 얘네 둘이 더하고 이로 나눈 육십오가 되는 거죠. 이런 걸 계급값. 어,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수를 도수라고 한다. 도수, 도수. 그 다음에 구간의 너비 계급의 양끝의 차를 이제, 어, 계급의 크기라고 한다. 계급의 크기, 요런 거. 이걸 도수분포표라고 하는 거죠. 오 번. 어, 그래서 이거 표를 보면서 한번 해보건데, 계급의 크기는 지금 오 이상 십 미만, 그러니까 오 차이가 나잖아요. 이게 다 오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계급의 크기는, 어, 오다. 이게 다 오 차이씩으로 이렇게. 계급의 개수는 계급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다. 어, 색칠한 부분의 계급은, 어, 십 분 이상 십오 미만이다. 뭐 이런 거. 통학 시간이 십오 분 이상 이십 미만인 계급의 도수는 여기죠. 여기 해당되는 도수는 열세 명이다. 이십 분 이상 이십오 분 미만의 계급의 계급값은 얘네 둘이 더하고 이로 나누면 된다. 그러니까 이십이 점 오가 되겠네요. 도수분포표가 좀 중요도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음, 이 도수분포표를 작성을 하래요. 그러니까 십 이상, 뭐 이렇게 십 이상, 그러니까 영 이상 십 미만인 거, 이런 거 이제 여기다 다 쓴 거지. 다 지우자. 둘. 그 다음에 십 이상 이십 미만, 십 이상 이십 미만인 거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이상 삼십 미만, 이십 이상 삼십 미만, 이십 이상 삼십 미만인 거는 이십도 들어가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이네. 일곱, 일곱, 일곱. 그 다음에 삼십 이상 사십 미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그래서 이 도수분포표를 잘 내가 찾았는지 확인을 해보려면 이 도수의 합이 얘랑 딱 맞아야 돼요. 칠, 십사, 어, 맞네요. 이렇게 해서 도수분포표를 작성했다. 이 변량들을 가지고서, 이 변량들을 가지고서 뭔가, 어, 계급 단위로 나눠 놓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걸 도수분포표라 한다. 뭐 이렇게 한번 해봐라. 음, 뭐 계급의 크기는 오십, 이게 십 차이가 나죠. 계속 십 차이가 나니까 십이고, 계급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고 뭐 이런 거. 도수가 가장 큰 거는 지금 도수가 가장 큰 게 이거죠. 이거의 계급은, 어, 칠십 이상, 칠십 이상 팔십 미만이다. 이렇게. 음. 아, 그래서 뭐 초등학교 내용이랑 워낙 똑같아요. 전수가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 뭐 이렇게 해봐라. 음. 조금 어려운 것만 잠깐 해보면, 그래서 뭐 이런 건 다 쉽고, 뭐 조금 어려운 게 요 이십삼 번, 이십사 번이 좀 어렵네. 자, 보자. 이십삼 번. 키가 아홉 번째로 큰 학생이 속하는 계급을 구하라. 그러니까 키가 큰 순서대로니까 가장 큰 애가 두 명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역으로 들어가지. 키가 큰 순서니까 키가 아홉 번째로 큰 학생. 여기 이제 처, 가장 큰 두 명이 여기 있지. 여기까지는 가장 큰 일곱 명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일곱 명이고 여기까지는 열아홉 명이죠. 그러니까 아홉 번째 큰 학생이 속하는 계급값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백육십 이상 백육십오 사이에 있다라는 거. 음. 작은 거 기준이면 저렇게 되는데, 어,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자, 백오십 이상 백오십 미만의 학생은 전체 몇 퍼센트냐? 그러니까 전체 몇 퍼센트냐를 구하려면은 전체 학생 수가 삼십인데 백오십 이상 백오십, 어, 그 오 미만에 해당되는 학생 수는 세 명이네. 지금 세 명, 세 명. 그래서 세 명으로 바꿔주고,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학생 수가 지금 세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삼십 명 중에 세 명이 이 계급에 있는 거죠. 세 명이. 그리고 퍼센트로 나타내려면 곱하기 백을 해주겠다. 그래서 그 어떤 집단에 해당되는 퍼센트를 구하려면 전체 그 사람 수 분의 그 해당되는 사람 수를 이렇게 나눈 다음에 곱하기 백을 하면 여기 이제 몇 퍼센트에 해당되는지 알 수 있다.
그냥 심플하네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줄기와 잎은 이제 그 중학교부터는 잘 안 써요. <laughs> 그냥 그냥 한번 해보는 거고, 실제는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에서 많이 쓰는 거는, 특히 이제 중학교에서 많이 쓰는 건 도수분포표. 어, 이 도수분포표를 잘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변량을 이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이 계급을 기준으로 해서 어, 쭉 이렇게 나열한 거를 이제 도수분포표라고 한다. 이걸 많이 쓴다, 중학교에서는.